다 함께 코로나 특별기도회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일 장 전체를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천히 우리 한 목소리로 어, 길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스를, 기스를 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수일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특별 기도회로 함께 모여서 말씀 듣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느헤미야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대에서 한 친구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느헤미야는 사로잡히지 않고 유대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의 근황을 알고 싶었습니다. 즉 고향의 소식을 물었습니다. 하나니아가 들려준 소식은 남아있는 백성들은 큰 환난을 당하고 있고 능욕을 당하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은 다 불타버렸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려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왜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을까요? 전쟁에서 패한 나라 걱정 때문일까요? 전쟁에서 패한 나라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고 또 포로로 끌려가기도 합니다. 성읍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다 불타서 남아있는 것이 없는 것이 전쟁의 폐허 아니겠습니까? 이 소식을 모르, 모르는 바가 아닐 텐데 오늘 새삼스럽게 고향 소식을 듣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의 기도를 한번 볼까요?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 육 절 칠 절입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기울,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오늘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범죄한 것에 대해서 자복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 집, 즉 조상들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크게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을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라면서 그는 회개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옛적에 하나님은 일찍이 모세에게 명령해 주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모두 지키지 않으면, 그래서 범죄하면 하나님은 백성들을 흩어버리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잘 지키면 백성들을 어디 있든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돌아오게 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망했고 오늘 느헤미야는 다른 나라에 포로로 끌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고향의 그 무너진 성읍과 불탄 성문 소식, 백성들의 환난과 핍박 소식을 듣고 슬퍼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느헤미야는 불쌍한 자기 모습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성, 고향에 있는 성읍이 다 무너졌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 백성들의 안타까운 현상 때문에 오늘 슬퍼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요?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살펴보니까 현실의 안타까움을 보면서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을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십 절에 보면 함께 볼까요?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해 주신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전쟁 때문에, 전쟁의 패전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환난과 고생으로 살고 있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것을 그들이 믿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이 더 어려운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환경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과거나 지금이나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과 어떤 관계도 맺지 않은 채 환난 속에, 고난 속에, 핍박 속에 모든 성읍이 폐허가 된 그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느헤미야는 슬픈 거예요. 그래서 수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오 절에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을 오늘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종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고 간구합니다. 십일 절에서는요, 자기 기도뿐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나라가 망했고 자기는 타국에 와서 포로로 살고 있, 있지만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회개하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느헤미야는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들은 늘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오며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느헤미야는 간구하고 있다고요. 이것이 느헤미야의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슬퍼하며 금식 기도하는 그 이유는 고국에서 들려오는 그 소식이 망했기 때문이다, 불타고 있기 때문이다, 환난 속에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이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있다, 그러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들려져야 하는 그 믿음의 소식이 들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슬퍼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전쟁에서 패하고 모든 성읍이 다 불타고 환난과 곤욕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입니다, 기쁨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현실의 문제, 삶의 문제, 거기에 매여 있는 그 고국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 느헤미야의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진, 그래서 생긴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안에 참으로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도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어떠한 환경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얻게 되어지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 해결보다 우리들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환난과 아픔과 억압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문제 때문에 슬퍼하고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슬퍼하는 그런 기도, 우리는 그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왜요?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일찍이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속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흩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에 우리를 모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도 느헤미야와 같이 형통한 사람들이 되어서 모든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은 자로 보이저, 보여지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온라인으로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부르셨고 모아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 문제, 질병 문제, 관계 문제, 코로나 문제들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다 해결되어졌음을 우리는, 우리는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오늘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하고, 연약해서 믿음 없이 살아가는 그 성도들을 우리가 또 위해서 기도해주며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능력의 삶, 승리의 삶, 그리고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가 고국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회개합니다. 고국의 삶이 또 백성들의 모습이 안타까워서가 아니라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있는 그 소식을 들었기에, 그 소식이 들려지지 않기에 애통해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 일찍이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은혜 감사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기를 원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기에 형통한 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시고, 죄를 회개하며 주께로 돌아가며 말씀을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앞에 형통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형통으로 드러내 보이는 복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지 기도 제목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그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우리 찬양 소리 나올 때 함께 통성으로 믿음으로 주의 이름 부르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